철부도 많다. 철부도 많아.
아,
파이팅.
철부도 많아.
네, 철보다 많대.
중앙 거점 돌려주세요. 중앙 거점.
브리튼 한 카드.
공성탑은 꽤 돼. 사다리 좀 막다가 두 번째 공성탑 사다리일 때 한쪽에 장수 두 명 올리면은 그냥 밀려줘.
지금 뒤쪽에 내가 갈게. 앞쪽 가세요.
확인 확인.
고포 위주로 있네요. 낙타가 하나 있네. 저 막타
중거 좀 돌려줘요.
홍석기 하나.
돌아갔잖아. 아니 돌아갔잖아.
아, 돌렸구나. 죄송합니다.
상대편 낙타 한 카드.
설치했다 얘네.
아천 나 이거 이번엔 프랑스 없어가지고.
오해지 여기 봐줘. 나 포 가져올게.
예. 저 갖고 올게요.
경진님 앞에
스님 먼저 갔다 와요. 빨리.
확인 확인.
먼저 갔다 와요.
포석기 타격 가능해? 지금부터
정문 신호, 정문 신호주세요.
포석기 내가 깰게.
정문 열어 바로.
문 열어.
예, 알겠습니다.
포석기 한 번씩 쳐줘봐봐. 지금 여유로울 때.
쟤네 낙타 한 카드야.
왜 그럼 저게
거기 4명 왜 이렇게 너무
정문 열었어요. 정문 열었어요.
야 본인 자리 숙지하고.
한 명만 당겨줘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저쪽 한번 당겨서
한 글자 나왔다고 저게 저렇게
악천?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감, 내가 감.
오케이.
오케이, 속도 눌렀다.
기마일.
돈 있어? 아, 내가 쏠게. 나 맞춰.
위안라이라고.
5시 한 명 오네요. 5시.
다시 확인.
위안라이.
정문 피렌체 깔림.
스님 올라오면 말해줘요. 나 교대하게.
스님 옴, 스님 도착.
네. 스님 5시도 봐줘야 돼요.
확인 확인.
경기 많이 쏜다. 힐 좀 하고.
경진님 쪽에 두 명 감.
정문 오야지 봐주고 있어야 돼. 오야지
필요하면 말해.
악천.
7시 성벽 오른다.
오야지 정문
네, 하나 더.
야야 철부도.
장수는 없네요. 장수
정강이 그거 계속 맞고.
브리튼 뺀 거 같은데 쟤네.
병 안 씀. 브리튼 안 씀. 브리튼 뺨.
얘네 브리튼 없어. 병신들이야. 이거 공거 들고 올라 그냥 막아. 공거 들고.
정문 한번 치고.
아, 나 미안. 나 정문 저거 피렌체 못 깨고 있어.
정문 비었어요. 정문 비었어.
가는 김에 바꿔. 가는 김에 바꿔.
피렌체 못 깨고 있대. 지고 있다고?
아, 못 깨고 있어. 안 맞네.
아, 피렌체 제가 깰게요. 스님 깰게요.
아래에다가 구폭 간다.
필립스 일로 와서 변기 좀 깔아줘. 일로 와.
깼다 깼다 깼다.
이제.
여기 요쪽에 변기 깔아줘. 저쪽에. 여기.
그럼 변기 좀 가져올게요.
요쪽에 여기 까면 되거든. 요쪽에.
야, 정문 좀 보고 있어. 정문 좀 보고 있어. 나 변기 가져올게.
하얀 변기 같이 쏴주고.
여기
아, 씨발 오스만 떨어지네.
왜냐면은 태식이 거 변기 맞으니까 오스만 구프를 정면에 쏴줘야 돼. 견제해줘야 돼. 태식이 맞으니까.
빨리 그거 변기 깔라니까 오스프랑스.
이거 밑에 병력 뭐예요 저거?
4명.
안 보여 안 보여.
창병.
야, 정문 잘 봐.
파르탄.
오야지가 보고 있어.
보고 있다니까. 상대 정문 병사 많아.
정문 5명, 6명. 6명이야 지금. 정문 6명이야.
이마 나오면
명에서
아니 힐 한 번만 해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써봐.
야 이거 나머지 그 겔루랑 탈모 빼고는 다 내려오는 거야. 탈모, 겔루, 오가저씨 빼고 다 내려오는 거야.
확인 확인. 스님 변기.
정문
스님 변기.
정문 콩그리브 깔려.
야 정문
얘네
정문 7명. 정문 7명 정문 모이기.
정면 콩그리브 설치. 정면 랜슬롯 두 부대, 낙타 두 부대, 마케 하나. 철부도 하나 더.
측면으로 가는데 병력 이거 빼야 되겠다.
여기 봐줘.
나이스.
깼네. 오, 나이스. 누구야?
악천, 악천. 변기가, 변기가.
누가 깬 거야 지금?
우리가 이쪽에서.
이게 뭐라고?
3시 3파티 쪽에서.
그럼 성벽 조금만 더. 아, 저 끝이구나.
오케이.
얘네 지금 이거 피렌체 깨면 들어오려고 지금 하는 거 같아.
보고 있어.
속도.
갈게.
그냥 병력 자체 정문으로 들어가려고 한다. 들어가려고 한다 지금.
깼습니다. 그거거든. 지정한 인원 빼고는 다 정문 내려와야 돼.
확인 확인.
정면은 선옥 아저씨 있고 7시 선옥 있고 그 악천 거기 있고 거기 탈모 정면에 있고 애들 정문 러시하고 성벽으로 유닛 놀리면은 그냥 당해주자.
이거 흑동 거지 이거. 밑에. 스킬 써봐봐 힐. 오케이 좋았어.
어차피 우리가 랜스로스 더 빨리 오니까.
너무 속 보인다.
혹여나 기병 한 명 하나 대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 병력 뒤로 빼버려.
정문에 하나 9명 정도 보인 것 같은데.
철부도 올렸다 얘.
남의 마음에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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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머지 공성 바꾸는 겔루 빼고
다섯 시 하나.
5시 9시
악천 너 그냥 이거 한번
겔루 스님 탈모 다 내려와.
랜슬 한 부대 지금 그 다음
확인, 확인.
나도.
스님 9시 포 쏴. 9시 포.
장수 패스
확인, 확인.
스페스 하나 했어.
오케이.
스님 포 쏴.
깜장이 쪽에.
끝났다. 러시 끝났다.
두 명이네.
칼피스 아예 나머지 싸워.
안 내려온다.
병기 쏴 병기 쏴.
이거 스킬 써야 돼.
열령이 쪽에 하나 돌던데 보니까.
뭐야 칼피스 쪽 어디 갔어?
악천 지금.
아, 대충 왔어요.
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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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와, 와, 와.
내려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쪽에 하나, 쪽에 하나.
저는 거기 있으라.
아, 저랑 교대, 저랑 교대, 저랑 교대.
변기가 좀.
아, 막았어.
5시 올라왔어요. 5시 올라왔어요.
깜짝이 쪽에 두 명.
공성탑 지원 필요해.
공성탑 부셔 공성탑 부셔. 7시 7시.
쏘자.
악천 여기
좀 태신님 5시.
7시 반피.
다시 가는 중.
마지막에 올라가요 거기.
이거 사다리 차봐 흑동. 헌터 사다리 차봐.
스님 9시 피면
사다리.
한 명 올라온다.
다시 가는 중.
5시 어때? 아니 5시 인원 말하면 안 돼?
80%. 9시 80.
네, 깔게요, 깔게요.
80%.
9시.
변기 가져올게, 내가 변기 가져올게.
9시 반피. 9시 반피.
9시 50%.
오케이.
호석기 하나 더 추가.
안 까였어.
호석기 하나 더
7시 피.
7시 피면 7시 피면 낙천.
50, P 60. 지금 쏠 거야, 이제.
포석기
빨리 쏴야 돼.
어때요?
포석기.
아예.
로몬 올라간다. 흑도님 거기에 막아줘. 사다리
어디 뒤에 보지 말고 사다리 봐. 7시
9시 끝 거의 끝.
9시는 거의
7시 거는
7시 P 30.
사다리 쳐야 돼 또.
정리 되지? 정리 될 것 같은데?
5시.
7시에 좀 많이 주력한다 상대.
7시 정리.
너 여기 도와줘야 돼.
쏴 쏴 쏴.
네,
강정감지 쪽 3시 3시 방향 도와줘.
어디 가?
강정감지 쪽 3시.
정광이 니네 파티잖아. 왜 안 도와줘?
팔이 필요 와봐 더 와봐. 팔 필요해. 지원와봐 요즘. 나 병력이 없어.
7시 필드전 걸어요?
더 와야 돼.
그러면 돌아오세요. 네. 필드전 돌아와요.
병력 바꿔.
나 병력 들고 올게.
내려가봐.
7시 충분해.
하나 올라간다. 한 명.
필, 필.
7시 다 올라온다. 다 올라온다. 사다리. P90 P.
7시 피.
나이스.
빨리 정리해야죠.
나이스.
쌤 7시.
아, 나이스.
야, 정면 체크해봐, 정면.
정면 셋, 정면 셋이야.
7시 쪽 성벽 뭐 하나 간다.
하나 올라온 거 아닌가?
스님 변기. 스님 변기.
정면은 로몬 팟이 지금 담당하고 있는 것 같고요.
성벽 위에 하나 올라왔어. 성벽 위에
그거 흑동 혼자 차게 냅둬.
오케이.
5시에.
문 조절하는 쪽이야. 문 조절하는 쪽.
아직 안 모였어요. 마케 하나, 낙타 하나.
끊어져 조금 병사 없어요.
성벽
다시 왔어.
누구,
중앙에 적 하나.
칼피스 잠깐 보고 좀.
성벽 중앙에 적 하나 확인.
야, 이거 뭐해, 깜장아.
스님하고 알로랑 같이.
집 뒤에 다 부서졌어요. 집 뒤에.
자,
보고 있잖아, 보고 있잖아, 뭐가.
아니, 정면.
7시 공성탑.
악천 쪽에 하나 올라와.
예.
공공아, 그쪽으로 영웅 하나 갔거든?
얘도 7시가 쉽지. 지금부터 그냥 빨리 깨.
후딱후딱 깨자.
7시 거 확인.
그럼 9시 철부도 올라보낼 거야. 패가 철부도네.
알로님 변기 좀 혹시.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저 화를 좀 들고 있어요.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어떤 차야 돼 이거.
알로님 이거 좀 싸주세요. 저 변기 갖고 올게요. 알로님.
고폭 간다. 그린핑.
그 한발 쏘고 갔다 와요.
칼립스 악천 뒤에 올라왔잖아. 악천.
어차피 주인이 바뀌려면 시간이 필요해서.
악천.
철부도라서 그냥 쳐내면 돼.
여기 야폭 가는 애 견제했다.
9시에 랜스로 하나 있는 거
보고 있어봐.
흑돈 쪽에 조심해라.
거기 사다리 울린다.
잡았어.
알로님 스님 변기.
7시 부서졌어요 이거.
아, 홍보
잡았어.
단공도 하나 더 올린다, 깜장아.
그 속도 뒤에 깔 약호 가져요.
방향에 뭐 설치하는 중이다.
4시에 콩그리브. 모양새 보니까 콩그리브.
뭐야지, 나 피렌체 가져올게.
악천아, 변기
저 뒤에 피렌체 가네.
예.
아, 야폭 가네.
콩그리브 성벽 쏜다.
얘네 지금 주력은 7시 8시야.
먼저
얘네
흑돈 7시가 7시. 흑돈 7시 내려가. 7시.
악천 가지고 온대.
7시 8시 맞네요.
마케 하나야.
확인, 확인.
흑돈 7시 가. 가라고 내가 볼게. 가. 가.
야, 다 다겠는데 칼피스 이거?
흑돈 내려와줘야 돼 여기.
5시 어때요? 5시 괜찮아요.
근데 흑돈이 그 또.
나 저기 상황이라서 안다 오야지.
일단 얘네 주력이
나도 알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깎게요.
얘 또 9시. 악천 봐야 돼 그쪽.
아, 이번 내가 갔다 올게요, 스님. 스님 위에
나 피렌체 가져올게.
둘 붙었어.
확인, 확인.
정문 봐봐, 정문 봐봐.
흑돈아 6시
정문은 카선비가 웅사 갖고 있어서 별일 없을 거야.
흑돈 7시 가자. 나 여기 막고 있어.
얘네 지금 8시 병력
다시 돈다. 근데 정문 느낌 나는데? 정문에 모인다.
정면 저 갔다 올게요.
카선비
중앙으로 모이는 것 같아.
정문 준비한다.
그냥 돌아오세요.
중앙 모인다.
네.
중앙에 모여.
정면 많아? 정문 많아요?
얘네 기마 없고 낙타가 둘이야. 마케 하나야. 브리튼 하나.
있고 하진이 네가 내려와라. 정강이 거기 있고 나머지는 그쪽은 선호 아저씨 빼고 다 내려와야 돼.
중앙에 5명이야.
7시 쪽은
중앙 6명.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왜?
내려가.
정문 느낌 난다. 슬슬 모인다.
들어와요.
내려가 내려가. 흑돈 내려가.
거야.
아, 지정환이 사다리 그만.
괜찮아요. 네, 웅사 있어요. 웅사 있어요. 웅사만 지켜줘.
칼피스 보고
스파르탄 두 부대가 상대.
경기 깨.
마켓
악천아 필드 밀렸어?
스파르탄 두 부대.
5시 공성탑 올라와.
5시 공성탑.
근데
그럼 들어와.
인게임 하세요, 필드 분들.
준거 어때?
나 브리튼에 죽었어.
밀려 쪽으로 온다, 많이 온다.
어디 중거 쪽?
나 5시 브리튼에 죽었어.
중거 막았어.
5시 쪽으로 많이 보수로 가야지. 공성탑 붙이려고.
오케이, 병력 자르고 있거든 지금.
경기 까줘. 선호 아저씨 그거 있는 거 까줘.
네, 나 선호 갈게, 선호성.
아, 맞다. 오야지 정면에 있는 약속 부셨어.
칼피스 이걸로 써봐 이걸로.
연락 사다리.
태시가 거의 정리됐으면 5시 지원돼. 공성탑.
5시 좀 좋아야 돼.
5시
5시 좀.
하나 더 온다. 7시 공성탑.
7시
흑돈 맞다. 흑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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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돈비.
피가 몇이냐고. 피가 몇이냐고.
피 지금 반피 아래.
아 이거 병기 보라고 칼피스.
피스톨 블루. 피스톨 고힐. 시티 올. 태신이 쪽으로 올라온다. 돈다. 피스톨 킬 넘어서 하나 깨러 간다.
공성탑 피 몇이냐고.
반피 아래. 5시.
5시 빨리 깔아봐봐.
다시 지원.
차 올라와.
정문 좀 잘
이거 누구야? 연령 봐야 돼. 이거.
피스톨 infantry and go here.
병력이 없어.
어리버리.
아, 오케이, 오케이.
9시 9시 공성탑.
9시 거 깨줘야 돼 스님.
내가 다시 부셨어. 다시 부셨어.
오케이.
스님 9시.
악천 몇 시야?
지금 P 62야.
악천 쪽에 두 명. 악천 쪽에 두 명 돈다.
악천 포나 쏴 그냥.
칼피스.
피스톨 타운. 아, protect 악천.
정문에 콩그립 깔렸어요.
정면에 콩그립.
콩그립
정면에 기마대 간다. 정면 기마.
감정님이 왼쪽 맞아요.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정문 들어올 거야.
어디까지 보여야지, 정문에.
정문 기마대 간다 지금.
다 올라왔어.
정문 기마를 피스톨 cavalry incoming.
사다리 차는 사람 제외하고 정문으로 와.
아, 저기 바꾸고 오겠.
내려갔어. 내려갔어.
포사, 포나,
내려갔어.
아니, 스님한테 맡겨놓고 저 병기 가지고.
이거 5시 조금 더 와줘야 돼.
어떠냐고, 9시
일단
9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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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
시티 올.
9시 81에 9시 혹시 지원 되나?
카사미 그린피, 카사미 그린피 come. 아, 공사 다시 바꿨네. 오케이, 오케이, 있지, 오케이. 카사미.
아, 타워야? 오케이.
저거 나 찍어놨어.
어. 안 보이네, 내 자리에.
화방.
7시에 더 올려버렸는데, 돌아왔다, 건방 나왔다, 칼피스님.
왜?
사다리 계속 올라온다, 지금 병력.
얘네 정문 지금 화방까지 있어. 정문 화방이야.
9시 몇 피해, 왁천님?
40
쪽에 하나 붙었어.
40초.
9시 끝. 9시 끝. 9시 끝.
칼피스님, 악천 쪽에 하나 올라간다.
5시 더 와야 된다. 이거 무조건 와야 돼.
5시 지원 좀. 5시 지원 올라왔어.
스님. 스님 사다리 가줘.
아, 안 보여. 오야지.
거기다 사다리 차 사다리. 사다리가 필수 아니야.
9시 이제 별로 없고요. 7시 한번 scouting 좀 할게요. 정문에 뭐 있나?
사다리 차 사다리. 병력 V들 준비하고.
적
7시 철부도 또 방향 바꾼다.
철부도 7카드야. 화방 2카드고.
차.
본인 병력 없으면은 교체.
남은 시간 8분.
실물을 보고 써야 되는데.
없으면 교체 요구해야 돼.
핑이라서 위치를 모르겠어.
본인 병력
지원아, 이거 차야 된다니까?
팔로님 저 변기 좀. 스님 변기.
네, 가져오세요.
Pistol wall fight unit, can you change?
쟤네 화방 2카드야.
악천 쪽에 도수나 하나 계속
지금 급하게 그냥 다 차버려. 놔두지 말고.
화방 한 카드.
원래 올라오잖아.
아, 저거네. 공붕이네,
칼피스 놓치면 안 되지.
칼피스.
거기 란슬로 간다.
그냥 BTM
란슬로.
칼피스 쪽에 지원 하나.
칼피스 쪽 저거 세잖아. 둘이
9시 9시. 9시 장수.
중거에 많긴 해.
또 깐다 얘.
얘네 병력 올라온다 지금.
다시 공성탑.
4시에 공성탑 하나.
악천 공성탑.
악천 쪽에도 하나.
이거 5시 좀 더 와줘야 돼. 인원 좀 더 필요해.
피스톨.
지금부터 쏴, 그냥 빨리 빨리.
지원 필요하대.
Pistol help.
정광이 5시.
야, 오야지 나 갔다 온다.
야, 나 coming to
Five o'clock.
야, 콩그래브 신경 쓰지 마, 그냥.
Five o'clock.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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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병사 눌러야 돼. 병사 눌러야 돼.
병사 눌렀어요. 스킬 눌렀어요, 병사.
Five. 아니 유닛 안 되는데.
콩그래브 나 콩그래브
Change unit.
아, 성벽 유닛이 없대요. 그냥 그래서 화방 갖고 가는 거야.
3차
오케이, 장소 다 잘랐고 5시 쪽.
오야지.
7시 가면 돼, 7시.
네, 지원 필요.
아, 올라가게.
7시에 넘어왔다. 칼피스 한 명.
다수야.
나 지금 병력 없어.
했어.
계속 와야 돼.
이거
정강 하나 올 거야.
변형이 하나 올라가죠.
5시,
하얀 쪽에 하나.
이거 5시 병력 더 필요해, 병력.
정강아 뒤에. 정강아 뒤에.
뒤에 뒤에 이거 박어.
경기 푸스로
인원들 사다리 그만 차고. 스다리 그만 차고 공성탑부터.
나이스 부셨다.
오케이, 나이스.
관도, 관도. 성벽 관도, 관도 좀 봐주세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다 내려와. 정문 가게. 정문 문 열려 있지.
확인, 확인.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나이스.
쟤네 마켓 카드밖에 없어.
다 내려와.
화선미가 웅서가지고 지금 공성탑 부술 거라서 그것 좀 호의해주시면 돼요.
내려와. 다 내려오라고.
내려갈게. 내려가, 내려가.
Come to X.
내려가자.
싸워 싸워 싸워.
내려가자,
정문 온다, 정문, 정문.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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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Incoming X. Main gate.
정문 메인이야. 정문 한 타임 밀어야 돼.
한 타임 받고 우리가 나가자.
적 화방 있어. 적 기만 카드.
야, 정광아 뒤에 뭐 있는데?
네.
올라가 다시 이제.
나 없어, 피렌체. 참고해.
5시 쪽 뭐해? 다 히어로 하지나 나와. Pistol Town back back.
아, 네.
Pistol town come back come back.
5분 남았어.
성벽 다시 올리고. 성벽 다시 올라가 보병으로.
Pistol town keep alive keep alive.
성벽 와야 된다.
성벽 다시 올라가.
성벽 바꿔 다시 올라가.
Keep alive.
이거 5시 필요해.
얘네 5시 주력.
나 지금 병력이 없거든.
5시 주력이야 얘네.
다시 확인.
지금 9시는 없고 지금.
기마
5시 다 올라가. 나머지 빼고. 그 칼피스랑 거기 가고 흑돈이랑
얘네 기마 세카드.
병사 올라온다.
아,
스님 병력 가져갈게요.
스님 가고 마멘데드 Five O'clock.
지금 들어온 사람 5시 쪽.
악천 five o'clock.
마멘데드.
네, 악천 말고 마멘데드 마멘데드 five o'clock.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드.
아, 다시 빨리 와.
적 화방 없어.
다 올라갔잖아.
적 화방 없어.
5시 병력이 필요해, 병력이.
아, 거기 지키고 있어?
5시 병력이 필요해.
하나 셌어.
정문.
하나 셌어.
나 병력 가져갈게.
하얀 정광아 5시로 와.
마멘데드 오야지 서포트.
중앙에다 깔지 말고.
킬.
아, 5시 못
나이스.
7시에 몰린다. 7시 7시 주의. 7시 주의.
7시 7시
7시 9명.
나이스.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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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주의하세요. 악천 쪽에 2명.
적 당무이.
5시 올라왔어요.
기마일.
그란 5시로.
4분 남았어.
악천 쪽 하나 온다. 악천 하나 와. 악천 하나 와. 이거 내 4분 막작이야.
장수 점사 장수 점사 위주로 5시 쪽 돼.
한 명이 막아주세요.
5시.
장수
5시 힘 줘. 화방 올라가면 되잖아.
칼피스니까 거기 유지, 거기 유지. 건박에 올라가려 한다.
화방 따라가면 되잖아. 5시로.
지금 여기 지원 가능? 지금 남은 병력이 스파트 하나
우리 7시 쪽에 한 명 올려야 돼.
5시 계속 힘싸움해.
7시 지원 좀.
아니 이거 왜?
와, 나 야, 피렌체 켰는데 코팅 안 하냐, 정면에.
놀러야 5시 가야겠다. 5시 공성탑.
올라와요.
안 된대. 정리 안 된대.
5시 공성탑.
5시 공성탑. 악천이 지워줘야 돼. 5시.
저거 성벽 확보되면 카스님 응사 올려보낼 수 있긴 한데요. 정리해요?
카미 come here.
나 지금 정문 안 보고 있어.
이거
카스님 시즈 타워.
카미 come here. Siege tower.
5시로 오라고 씨발. 왜 계속 다 내려가 있어.
정문 밀려고 한다. 주의. 정문 밀려. 저희 홍사 올라가요.
옆에 올라와.
7시 거 써줘.
7시.
칼피스 그거
악천
하삼 있고 홍사 7시에도 하나 온다.
정문 5조 깔렸어. 정문 5조.
공기 대응해줘 롤스.
정문 5조 깔렸대.
화방 좀.
에스케이프는 림핑.
5조 있어. 나 5조 있어. 내가 해줄게 대응. 내가 대응하고 있어. 어.
브랑민 정문.
정문 들어와.
5조 있어.
<clears throat> 정문 셋.
태신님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정문도 가야 돼요.
아, 홍사 깔아요. 5시 홍사 깔아요. 호의 좀, 호의 좀, 호의 좀. 테러 온다, 테러 온다, 테러 온다.
히어로 하지나 뭐해. 정신 안 차려?
5조 깼어요 정문에.
홍사 쏘게 해줘요 빨리.
롤스야 창 들고 와야지. 5시 지금 장수 넘어가잖아.
2분 50초야.
장수 넘어가잖아 롤스야 뒤에. 아니 뭐해 너 지금.
장수 계속 온다. 홍사 카사.
아니 위에 성벽 위에 이 새끼야.
계속 가지러 가. 계속 가지러 가.
성벽 위에.
얘네 보급 수비로 오거든 하얀.
자, 정문에
브리핑 해줘.
정문에 시가 옆에 뒤에.
정문으로 다 와. 정문으로 다 와. 정문으로 escape.
All come to X, all come to X. 3 minutes left. All go to X.
아니 불황민 아까 전에 보내놓은데 안 갔어 또.
Now X defense.
불황민.
3 minutes just left.
아이고.
네, 정문 가겠습니다.
캐시가 못 쓸 거야 아마. 장사 나갈 거야.
어, 내가 잡을게. 내 병력으로.
혼자 장수가 제가
악천 내려가. 악천 내려가.
2분 남았어.
내려가.
2분 남았어. 자, all X가.
악천 내려가.
야, 우리 정문에 없다.
Escape래.
태신님 쪽에 하나 더.
맥스.
쌍검 하나.
야, 이제 보급 쓰면 안 돼.
2분 남았어.
악천 잡으라고 이거.
자, 마맨데드 back attack. 마맨데드 back attack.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
얘 별로 안 들어와. 화방, 화방. 정문 화방.
시마이 중거로 바로 가. 시마이 중거로 바로 가.
야, 보급 쓰면 안 돼.
야, 모야지야 12시 방향. 모야지야 12시 방향.
나가라고 병력 없으면은 씨발.
Escape let's go X.
야, 중거 빨리 라인 잡아야 돼. 중거 라인 없어. 낙타 들어온다.
2분.
중거.
1분 30초 남았으니까 이거
얘네랑 다 중거 가요.
중거 가고 보급소 못 써. 보급소 못 써.
Only just 2 minutes left.
성화조 게이트 성화조.
시마이 이거 보급소 잡아주고 가. 시마이.
Watch out divine pro on the main gate.
저 마케 없어. 저 마케 한 카드야. 화방 한 카드. 나파가
네, 낙타는 있네. 뭐 들어온다. 기병이다.
중거로 바로바로 가. 우리 1분 10초 남았거든. 중거로 바로바로 가자.
중거 계속
피스톨 브레이커.
중거로 계속 가. 우리 no supply야. No supply. No supply야.
중거로 오라고 중거로.
No supply.
괜찮아요. 막고
1분이야. No supply. All X all X.
Pistol last. Enemy last.
All X.
혈성 심하게 중거가 그냥.
시마이랑 그거 둘이 정리 안 돼? 시마이 병력.
All X.
혈성 심하게 그냥 중거 가.
나갔어.
피스톨 nice. 피스톨 nice.
버프 들어간다. 버프.
다운 very good.
버프 집어넣게.
중거.
노바의 정지.
성호도 깼어. 성호도 깼어. 성호도 깼어.
야, 보급소 보지 마.
버프 들어간다. 버프 들어간다. 오케이.
하얀이가 중거 계속 밟고 있어줘. 하얀이가 계속 중거 밟고 있으면 돼.
40초.
하티 외곽에서 돌아줘. 30초 남았어.
우리 기마 각 보고 보병들은 정문 보고.
적 마케 한 카드, 낙타 한 카드.
하얀이가 중거 중쪽 좀 밟고 있고.
아, 카타미 시 탄 탱크 Nice.
파티 nice. 좋아. Supporting 해주면 돼.
하야 장수 잡으면서.
12시 방향. 12시 방향. 중거 12시 방향.
하마야 하마야 하마 뒤에 조심.
하마 하마 뒤치기 조심해.
봤어 봤어.
오케이.
봤어.
하야도 뒤치기.
뒤치기.
하야도 뒤치기 조심해. 10, 14초. Nice nice 좋아. 중거만 밟고 있으면 이겨. 어. Good. 어, 피스톨 타운 nice nice.
잘한다. 잘해.
저거 막고 온 게 스파르탄밖에 없어가지고.
말고. 저 기마로시 온다. 저 기마로시 올 거야 정문. 죽지 마.
야, 피스톨 타운 씨발. 피스톨 타운 no die? 와.
아니 저기 막고 있는 게 스파르탄이라서 kill을 못해요 제가.
어, 피스톨 타운. 어, very good.
Nice nice.
어.
죽지 마. 죽지 마.
IC IC IC. 어, 점 Q Q Q. No die no die no die.
No die. 어.
You can you can you can you can you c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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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하냐, 씨발.
어, 무적. 어.
존나 야, 저게 막고라지 씨발.
참고로 그냥
존나 개잘하는.
어, 나 very good. 피스톨 타운. 4 4 and 1. 어.
야, 건방제 누구야?
안 죽는다.
뭐야, 씨.
왜 안 죽어?
야, 이거 왜 피스톨이야?
Epic set.
어,
Epic.
아, 동수 피스타는 거야?
장편 끝나면 피차요.
아, 하티씨가 구경하는 거 존나 웃기네.
아,
예, 저
아, 피스톨 타운.
그 뭐냐, 타이롱님.
예.
로모님은 오야지님이 죽였습니다.
자, 오늘 다 수고하셨고.
진짜요?
네, 그리고 제가 협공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